아 근데 진짜 하누마탄 오면은 초월 진짜 잘 터지네. 와 지금 삼 나나 내방 난화격 벌써?
何？
마이.
가시지 말이오.
와 일억 들어갔어 방금 메테오. 오 메테오 세 방 일억. 이 맛에 배신하는 거지? 구천오백. 와 이거 무조건 내가 엠브이피다 이거. 어, 웬만하면 내가 엠브이피다 이거. 아마도? 그래서 초월 한 번만 더 쳐주면은 개꿀인데. 아야 나 각성기 한 번도 안 썼네. <laughs> 잠깐만. 아 한 번 썼구나 초반에. 메테오 터지고 딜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각성기 못 썼네. 크, 잔열 사십 퍼센트.